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7장 10절부터 15절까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217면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0절부터 교독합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것이 그로 감각하여 나라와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을 하더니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성경을 잘 읽는 걸 보면요, 참 감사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우리 장로님도 안경도 안 쓰시고 잘 보셔요. 저는 요즘 노안이 와가지고 제가 자꾸 틀려가지고 죄송하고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노안이 올 때가 됐는가 봐요. 그래서 자꾸만 글씨가 잘 안 보이고 이게 자꾸 흐려지고 그럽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다라는 것, 들을 수 있다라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여러분들의 영혼에 정말로 생수가 솟아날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아 시대는 타락한 시대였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런 타락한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가족들은 그 심판 가운데서도 죽지 아니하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짓도록 명령하셨고 그 방주에 대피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노아는요, 이 방주를 100년 가까이 만듭니다.
그리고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0일 날 방주 속에 들어가서 홍수가 시작되죠. 그리고 그 이듬해 2월 27일 날, 즉 2월 10일 날 들어가서 2월 27일 날 나왔으니까 약 1년 17일 동안 방주 속에서 생활함으로써 그 무서운 홍수를 피하게 됩니다. 심판을 피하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노아의 방주를 가리켜서 구원의 방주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의 방주.
구원의 방주.
구원의 방주.
구원의 방주.
창세기 6장 14절에 보면 이 방주라는 말을, 방주를 만들었다 그랬는데 이 방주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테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방주, 테바, 방주, 테바.
방주, 테바, 방주, 테바.
이 테바라는 것이 구원의 방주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6장 15절에 보면 그 방주의 크기가 나오는데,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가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잘 아는 미터로 환산해서 보니까 이 노아의 방주의 길이는 137.4m, 그리고 너비가 22.9m, 그리고 높이가 13.7m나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느 정도 될까요? 이 넓이가 한 20m 안 될 거예요. 그리고 길이도 20m 정도밖에 안 되고, 20m도 안 되고, 높이는 한 6m, 5m, 6m 됩니다. 그런데 이 방주는요, 길이가 137m예요. 여러분, 너비가 22m고 높이가 13m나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방주가 크겠습니까? 거대한 방주죠. 그런데 테바, 이 구원의 방주는 꼭 규모가 커야만 되는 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 바로는 이스라엘 여인들에게 명해서 사내 아이가 낳으면 죽이라 명했습니다. 그런데 아므람과 요게벳 부부는요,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을 석 달 동안 숨겼죠. 그러다가 도저히 숨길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갈대로다가 상자를 만들어서 그곳에 아이를 넣고 요단강에 띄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바로의 애굽의 공주가 목욕하러 나왔다가 그 갈대 상자에 있는 아이를 발견하고 불쌍하게 여겨서 그 아이를 자기 양자로 삼죠. 이 아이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는, 출애굽시키는 그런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지도자 모세가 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2장 3절에 보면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위해 만든 이 갈대상자, 이 갈대상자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노아의 방주와 똑같이 테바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의 방주만 테바가 아니라 모세가 들어갔던 이 갈대상자도 테바, 구원의 방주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축구장보다 더 큰 노아의 방주에 비해 이 갈대상자는 얼마나 조그맣고 보잘것없는 존재입니까? 그렇지만 그것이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임에는 동일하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렇다면 노아의 방주와 갈대상자의 공통점, 즉 테바의 특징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제가 주석을 찾아보니까 이 테바의 특징을 하나로 설명을 해요. 이 테바에는요, 그 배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키나 그 배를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배라면 당연히 그 배를 움직이는 동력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것을 좌우를 분별할 수 있는 키가 있어야만 그 배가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노아의 방주에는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갈대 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갈대 상자를 이리저리 움직일 그런 키나 그 갈대 상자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는 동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갈대 상자나 노아의 방주는 어떻게 합니까? 전적으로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테바의 특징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테바는 인간의 힘이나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노력, 그 어떤 것으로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테바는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여지는 것, 이게 테바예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화리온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기 위해서는요, 이 화리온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여지는 교회가 되면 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로 되고자 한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테바는요, 그래서 단순히 배가 아니에요. 갈대 상자가 꼭 테바가 아닙니다. 테바는 이처럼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지혜, 인간의 직책, 명성 이런 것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테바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인간들은요, 자신의 소유나 직책이나 명성이나 지혜로 동력을 삼아서 살고자 해요.
그런데 그런 인생은 어떻게 되느냐? 난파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난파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는 구원받아서 애굽의 왕자로 자랐어요. 애굽에 있는 모든 제왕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런 모세가 젊은 날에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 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도망자가 되었어요. 인생이 좌초되어서 미디안의 양치기가 되고 말았다는 거죠. 자신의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그 인생이 좌초되고 난파되고 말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죠. 하나님만이 자신의 인생의 동력이 되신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의 인생은 제2의 막이, 제2막이 열리죠. 하나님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런 인생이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그의 인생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을 인도하는 테바 구원의 방주로 될 수 있었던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자신을 내어 맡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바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의 인생의 동력이 되어서 자신의 열심으로 출세하려고 했을 때 그의 인생은 잘 되는 것 같았지만 결국 다메섹 도상에서 난파되고 말았습니다. 빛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을 만나서 그곳에서 인생이 난파되고 소경이 되고 사람들에 이끌려서 다메섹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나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되고 그의 인생은 제2의 인생, 다시 한번 주님의 붙들림을 받는 그런 구원의 방주로서의 인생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삶을 전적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해서 그 구원의 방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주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로봇가 되는 것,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격과 이성과 지성을 움직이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것을 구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테바의 인생, 구원의 방주로서의 인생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만이 테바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3차 전도여행 중에 자신의 마지막 인생이 예루살렘을 통해서 로마로 향하게 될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밀레도로 불러서 그곳에서 고별사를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에 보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랬어요. 여기서 자신의 인생을 뭐라고 표현하면 성령에 매인 인생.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이 성령에 매여 사는 인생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뜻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는 성령에 매여 있는 사람이야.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 이것이 테바의 인생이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다고 바울이 앞으로 자신에게 일어날 모든 일을 다 알았던 건 아니에요. 거기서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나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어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뭐냐면 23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여러분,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갈 것을 알았어요. 근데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을지는 몰랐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곳에서 자신이 결박당하고 환난당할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면 그곳에 환난과 고난이 있고 결박당한다라면 여러분 가고 싶겠습니까? 아이고 하나님, 저는 사양하겠어요. 그런 길은 싫습니다. 오로지 꽃길만 걷고 싶어요. 그러는 성도들도 있죠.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길이 고난의 길이고 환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명령하시면 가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위험을 예고해 주신 주님의 그 예언에 그 길을 가지 말라고 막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반드시 가야 한다라는 그런 명령으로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믿음으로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갔고 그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해서 로마로 압송되게 됩니다. 비록 바울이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들어갔지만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로마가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바로 바울이 테바 구원의 방주로서의 삶을 살았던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시작할 때는 아시아에서 시작했잖아요. 터키에서 시작했단 말이죠. 그러나 그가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 환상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이리 와서 나를 도우라라는 그런 환상을 보고 이 바울이 유럽으로 건너와서 유럽의 첫 성이었던 빌립보로, 그 다음에 유럽 그 마게도냐 지방 수도였던 데살로니카로, 그리고 베레아로 이렇게 가죠. 그런데 그곳에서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합니다. 환난을 당하죠. 고난을 당합니다. 결국 베레아에서 쫓겨서 아가야 지방의 아덴까지 도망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마게도냐에서 아가야 땅으로 건너갔으므로 더 이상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게도냐로 진출한 바울은 마게도냐에 있던 도시 빌립보를 거쳐 행정 수도였던 데살로니카로 갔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시기한 데살로니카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치기 위해 아고라의 그런 조직폭력배들을 동원해서 바울을 해하려 했고, 바울이 그 바람에 베레아로 도망가게 되죠. 여러분, 그랬더니 이 데살로니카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베레아로 도망갔다는 소식을 듣고 사흘길을 걸어서 베레아까지 쫓아가서 베레아 사람들을 충동질해서 바울을 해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던지요. 바울이 혼자 도망가잖아요. 이 베레아에 있던 형제들이, 믿음의 형제들이 바울만 데리고 떠나죠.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한 일행인데 실라와 디모데는 떠나지 못합니다. 그만큼 급박했기 때문에 바울 하나 건져내기도 쉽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 실라와 디모데를 그곳에 남겨뒀던 것은요, 바울이 갑자기 사라지면 그 베레아의 교회들이 혼란을 겪고 믿음의 형제들이 혹 실족할까봐 그것을 염려했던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를 그곳에 남겨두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제 아덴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이 아덴에 도착한 바울은 그 베레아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 데려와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들의 선교여행의 다음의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기 위함이었었죠. 그런데 이 베레아의 형제들이 아덴까지 약 300km나 떨어져 있는 이 아덴까지 320km인데 320km나 떨어져 있는 이 아덴에다가 이 바울을 보내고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실라와 디모데를 아덴으로 보내죠. 그래서 실라와 디모데가 아덴으로 와서 바울을 만나요. 그리고 바울이 이 실라와 디모데에게 베레아와 데살로니가에 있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곳에 있는 교회의 소식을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곳에 있던 유대인들이 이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적지 않았다는 거죠. 교회들이 많은 어려움에 처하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믿음의 초신자들이잖아요. 신앙이 얼마 되지 아니한 믿음의 초신자들만 있는 이 교회가 흔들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 실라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다시 보냅니다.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내요. 그리고 디모데를 보내고 실라도 베레아와 빌립보 교회로 다시 돌려보냅니다. 돌려보낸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교회들을 세우고 성도들을 붙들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바울이 마게도냐 지방에 가가지고 고난당하지 않은 곳이 있었나? 빌립보에서는 매질을 당하고 감옥에 갇혔잖아요. 데살로니가에서는 죽을 뻔했죠. 베레아에서도 죽을 고비를 넘겨 겨우 도망쳐 나왔죠. 여러분, 이런 곳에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요, 그곳에 다시 가고 싶을까요? 다시 가고 싶지 않을 거예요. 제 고향이 논산이거든요. 논산이라 가면요, 논산훈련소에서 훈련받았던 사람은요, 아, 난 논산 쪽을 향해서 오줌도 안 싼대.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어려웠으면 그곳은 바라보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바울이 마게도냐에서 받았던 그 고난, 환난을 생각하면요, 마게도냐 지역은 다시는 거론하고 싶지 않은, 가고 싶지도 않은 그런 곳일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바울은 그곳에 두 번이나 가려고 노력했다라고 사도행전 18장 5절에 고백을 합니다. 그곳에 돌아가고 싶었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그곳에 돌아갈 수가 없었어요. 왜? 그곳의 상황이 여의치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바울이 못 가고 실라와 디모데만 보냈다가 사도행전 18장 5절에 보면 그들이 그곳의 일을 마치고 다시 바울과 고린도에서 합류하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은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에서 고난을 받고 생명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마게도냐 지방이면 치가 떨리고 그곳은 다시 가고 싶지 않은 곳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통해 주님을 영접한 마게도냐 사람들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했던 거죠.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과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써보낸 것도 바로 이와 같은 이유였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했고 이처럼 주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이 죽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여러분들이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애쓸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편한 신앙생활을 원하십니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그런 신앙생활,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테바 구원의 방주로서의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바울처럼 또는 실라와 디모데처럼 정말로 여러분들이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기를, 테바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주를 위해 헌신한다면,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인생의 동력이 주님의 말씀이 된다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교회가 반드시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이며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우리의 인생 자체가 테바가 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